아, 추워. 아, 저녁 시간 되다 보니까 이거 해가지고 나서 추워지네. 씨. 아이, 아직 반밖에 못 닦았는데. 아, 나 씨. 자, 안녕하세요. 언제나 행복하고 즐거운 라이더 푸른늑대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세차를 하긴 했는데 좀 모자란 부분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추가적인 세차를 좀 하려고 합니다. 고압수로 이제 휠을 닦으려고 휠을 뿌렸는데 휠에 아직까지 좀 잔존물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만져보면 <laughs> 살짝 만졌는데 이렇네. 이런 식으로 철분도 많이 묻어있고 그을음도 많이 묻어있고, 그래서 요걸 좀 제거해 보려고 합니다. 또 몇 시간 동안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일일이 손으로 하나하나. 아, 지겹다. 세차에는 왕도가 없나? 오늘 준비한 세차 도구는 <clears throat> 아이고, <clears throat> 아이 목매요. <clears throat> 간단해요. 스프레이에다가 물을 가득 채워서 이게 한 1리터 되려나? 1리터짜리인 것 같은데, 하여튼 1리터 물에다가 대략 한 퐁퐁 5g? 10g? 그 정도 희석해서 <clears throat> 넣은 물이고요. 그 다음에 못 쓰는 칫솔, 집에서 쓰다가 닳거나 아니면은 아예 망가진 칫솔 그런 것들, 그런 것들 이용해 가지고, 휠을 닦아볼까 합니다. 휠 세척제가 많이 있는데 휠 세척제를 안 쓰고 왜 퐁퐁을 쓰느냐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솔직히 휠 세척제가 그렇게 그닥 필요하지는 않아요. 그닥. 좀 물론 편하죠. 휠 세척제를 쓰면은. 근데 한번 쓰면은 비용이 만만치가 않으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일이 수작업으로, 아, 더러워. 수작업으로 이렇게 휠을 닦아주는데, 이런 휠을 닦는 데서 제일 좋은 저희 세정제가 우리가 흔히 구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게 퐁퐁이더라고요.
그리고 퐁퐁이 그나마 제일 휠에 손상도 없고, 아유 비누, 아유 비누물이 안 나와, 섞여지지 않아가지고 씨. 퐁퐁이 제일 그나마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지워지기도 잘 지워지고, 그리고 금속에 데미지나 영향을 주는 것도 없고, 그래서 퐁퐁을 주로 씁니다. 저 같은 경우는. 퐁퐁이 의외로 정말 잘 닦여요. 이게 주방 세제다 보니까 <clears throat> 주방에서 쓰는 이제 식기들이나 그런 걸 세척할 때 보면은 대부분 제 식기에 기름기도 많이 있고 찌든 때도 많이 붙어 있고 음식물 찌꺼기도 붙어 있고 그러니까 그걸 세척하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각 도자기나 이제 세라믹 같은 거에 데미지를 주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휠에도 아주 적용하기는 좋습니다. 이렇게 살살 뿌려가면서 문질러 주면 되는데요. 칫솔을 쓰는 이유는 휠의 굴곡이나 각진 부분 혹은 구석진 곳을 이제 세밀하게 닦으려면은 커다란 솔이나 그런 거는 잘 안 닦여요. 그래서 이렇게 쓰다가 버리는 칫솔을 갖다가 잘 아껴뒀다가 활용을 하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때국물, 씨. 겁나게 더럽네. 자, 이렇게 닦아보면은 진짜 안 닦은 면하고 닦은 면하고 차이가 확 날 거예요, 지금. 자, 여기까지는 닦았어요. 여기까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는 닦았는데 지금 이 위쪽은 안 닦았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하고 여기하고 색깔이 완전히 틀린 걸 아실 겁니다. 여기는 알루미늄 휠에 은색이 잘 나와 있는데 여기는 시커멓게 되어 있는 거 아마 보이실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방법 없어요. 열심히 문질러서 닦아야지 뭐. 방법 없습니다. 그냥 열심히 부지런히 최선을 다해서 빡빡 문질러서 닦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원래 자기 차 관리하는 데 있어서 그만큼 스스로 정성을 많이 들여야죠. 그래야 애정도 생기고, 응? 차에 대한 애착도 생기고 그러는 거지. 너무 쉽게 쉽게 다루면은 나중에는 차를 막 굴리게 되니까 될 수 있으면 애정을 가지고서 하는 게 좋습니다. 아, 깨끗해진다. 휠 닦을 때 보면은 지금 제가 장갑을 하나도 안 끼웠는데 원래 휠 닦을 땐 장갑 끼고 해야 돼요. 요런 브레이크 디스크 같은데 이런 절삭면이 되게 날카롭거든요. 완전히 칼날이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순간에 손을 다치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닦고 나서 아 힘들다 하고서 닦은 거 감상하고 있다 보면 어느 순간 손가락 마디마디가 막 따끔따끔 하면서 간질간질해요. 탁 쳐다보면 어느 순간에 피가 나고 있어요. 약간 지금 저처럼 이렇게 맨손으로 휠 닦지 마시고 꼭 장갑 하나 끼고서 얇은 거라도 좋으니까 하나 끼고서 휠 세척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맞다. 이렇게 휠 닦으실 때 정말 필요한 아이템, 요놈. 이게 뭔지는 아시겠죠, 다들? 네, 목욕탕에서 쓰는 의자입니다. 요거 하나 있으면은 아주 편하게 휠 세척을 할 수 있죠. 요거 없으신 분들은 조금 좀 불편할 겁니다. 왜냐면은 쪼그리고 앉아서 해야 되니까 많이 불편하실 거예요. 뒤지게 힘들네. 제가 바이크 세차를 몇 번 해보긴 했는데 솔직히 제일 힘든 부분이, 바이크 세차에서 제일 힘든 부분이 역시 휠 쪽이 세척하기가 제일 힘들어요. 그냥 몸체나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바디나 그런 데는 그냥 물만 싹 뿌리면은 그냥 끝나는데 휠은 일일이 하나하나 다 그냥 닦아야 되니까.
그게 제일 힘들죠. 아우, 숨어있는 틈새를 다 닦아야 되니까. 그래서 휠 닦다가 휠을 세척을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너무 힘드니까. 닦을 것도 많고. 근데 저는 몇 시간이 걸려도 여길 다 닦습니다. 왜? 깨끗한 휠을 보고 싶어서. 자, 뒤쪽 휠은 지금 제가 한번 문질렀어요. 굉장히 깨끗한 상태인데 한번 얘를 굴려가지고 지금 바퀴를 갖다가 한 반 바퀴를 굴릴 거예요. 왜냐면은 위쪽으로는 손이 안 닿으니까 밑에 쪽은 이렇게 손이 닿기 쉬우니까 닦았는데, 그래서 밀어서 한번 굴리고 다시 한번 닦도록 하겠습니다. 야! 짜짜, 이 정도 굴리면 되려나? 얼마나 굴려야 되나? 됐나? 이 정도면? 어디 보자, 보자, 보자. 모르겠네. 아이씨. 아이! 응, 이 상태에서 닦으면 되겠다. 자, 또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어쩌면 제가 이렇게까지 휠 세척을 하는 걸 보시면서 참 괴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워낙에나 바이크를 좋아하고 그리고 바이크를 아끼는 사람이니까 이 정도 수고는 얼마든지 감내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정도 수고쯤이야. 바이크가 깨끗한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세척 후에, 그러면 저는 얼마든지 이 정도의 수고는 다 감내를 할 수 있습니다.
와, 깨끗해졌다. 진짜 깨끗해졌다. 와우, 새 것처럼 변했네. 자, 앞쪽으로 가봅시다. 아, 이거 되게 편하네. <laughs> 숑! 아, 편해, 편해, 편해. 숑! 아, 이거 의자, 의자. 아이, 의자 꼭 챙겨가야지. 응? 아이고! 아하. 자, 또 닦아봅시다. 아우, 지저분해. 자, 물을 충분히 뿌려주고. 아, 뿌리기만 했는데도 때가 이렇게 나와. 참. 얼마나 기름기가 많았으면 이 비누가 거품을 못 낼까. 어휴. 꼬마 늑대가 있었네. <laughs> 꼬마 늑대가 있었네. 자, 이제 휠을 깨끗한 물로 좀 헹궈 보겠습니다. 아, 휠을 열심히 닦았으니 깨끗한 물로 헹궈서 비누기를 싹 제거해야겠죠. 자, 앞바퀴는 다 된 것 같고, 자, 이제 와, <laughs> 눈에 확 튀어나오네, 깨끗한 게. 아, 아유, 자, 뒷바퀴 넘어와서, 아유, 휠에 잔존에 비누가 좀 묻어있네요. 요것들은 그냥 살살 문질러서 한번 이렇게 쓸어내주죠.
이제 헹굴 걸 다 헹궜으니 물기를 좀 제거해보죠. 수건이나 걸레 같은 것도 좋겠지만 차량의 몸체나 아니면은 왁스용 수건이나 그런 걸로 절대 휠을 닦지 마세요. 휠에 남아있는 철가루나 먼지나 아니면은 모래 같은 게 수건에 박혀버려 가지고 그걸 갖다가 이제 차량 차체에 문질러 버릴 경우에는 카울에 미세한 흠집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절대로 휠 닦았던 수건이나 아니면 헝겊 같은 거는 다른 곳에 문지르면 안 됩니다. 절대로. 무조건. 세차장에 가시면은 거품 나오는 세차 솔 그걸로 바퀴도 닦아지고 그거 바퀴 닦다가 차체 닦는 분도 계시잖아요. 그분들 진짜 미련한 짓 하시는 거예요. 그거 바퀴에 묻어있는 오만 가지 철가루, 응? 먼지, 모래 갖다가 박혀있는 거 그대로 차체에다 문질러 버리는 거니까 그거 진짜 미련한 짓이에요. 그거 다 흠집 나라고 그런 짓 하는 거예요. 절대 그렇게 문지르면 안 됩니다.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간편하고 쉬워서 좋다고 그러시는데 그게 좋은 게 절대 아니에요. 그게 세차를 모르는 거죠. 세차하는 방법을. 세차하는 방법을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진짜 세차할 줄 아는 사람들은 그 세차 솔, 거품 나오는 세차 솔 그걸로 차체 절대 안 문질러요. 그래서 휠 닦을 때는 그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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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휠 닦을 때는 이런 키친타올이나 아니면은 별도의 쓰고 버릴 만한 아니면은 휠 전용으로 쓸 타올을 따로 마련해 가지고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키친타올을 많이 써요. 한번 쓰고서 버리면 되니까. 얼마 비싼 것도 아닌 거. 그리고 키친타올이 의외로 물에 젖어도 잘 안 찢어져요. 그리고 물을 이렇게 흡수하면서도 여분의 오염물질들을 다 지가 끌어안아 버리거든요. 그래서 아주 정교하고 깨끗하게 닦아낼 수 있습니다. 와, 보이시나요? 휠이 완전히 새 거가 돼버린 거? <laughs> 역시 고생한 보람이 있어. 이 정도는 해줘야지. 이 정도는 해줘야지. 진짜 깨끗하다. 보세요. 이렇게 여분의 오염물질을 이렇게 끌고 들어온다고요. 이 타올이. 그래서 이 키친타올이 정말 좋은 거예요. 이 주방용품이란 거를 얕잡아 보면 안 돼요. 이 세차할 때 주방용품이 얼마나 좋은데요. 진짜 바이크 세차할 때 주방용품은 진짜 바이크의 친구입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세차용품은 아주 좋죠. 자, 앞바퀴 휠에 물기 제거할 때도 조심하셔야 돼요. 이 브레이크 패드에 손이 잘못하면 비이는 수가 있으니까, 베이는 수가 있으니까 조심조심해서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하나하나 침착하게 닦아 나가시면은 부상의 염려 없이 깨끗하게 닦으실 수 있습니다. 자, 차량 관리는 절대 서두르면 안 돼요. 느긋하게 여유를 가지고서 또 하나의 취미를 즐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천천히 해야지, 급하게 빨리빨리 하다 보면은 뭔가 하나 빠뜨려 먹거나 잊어먹을 수도 있으니까 느긋하게 여유롭게 즐겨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즐겨야 돼요. 즐겨야 돼.
세차하는 것도 즐겨야 되고 라이딩하는 것도 즐겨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그것들이 전부 다 스트레스로 나중에 쏟아지게 되니까 즐겨야 됩니다. 즐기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라이딩을 하는 게 즐기기 위해서 라이딩을 하는 거지 스트레스 받자고 라이딩 하는 게 아니잖아요. 즐기시면 됩니다. 여유롭게. 자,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우, 깨끗하다. 아우, 광나네, 광나 아주 그냥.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 허리 아프다. 비록 휠만 닦는, 바퀴만 닦는 영상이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관리를 해줘야 바이크를 더 깨끗하고 오래 탈 수 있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바이크 타시는 분들도 그렇고 타시려고 계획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자신의 바이크에 애정을 많이 가지세요. 그래야만 그 바이크가 깨끗하고 안전하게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는 컨디션을 가지게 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뭘 올릴지는 모르겠지만 또 재밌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푸른늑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